거기 갈 때마다 손님들이 항상 이 길이 가장 빠르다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 머릿속에 그게 각인이 되어 있던 거죠. 그런데 카카오 내비가 어느 정도 가다가 자꾸 우측으로 빠지라고 계속 알려주는 겁니다. 제 머릿속 내비는 이미 이 길 끝까지 가야 돼요. 강한 믿음을 가지고 지나쳤습니다. 갑자기 키로수가 10km가 늘어나고 시간이 10분 정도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부터는 막 등에 식은땀이 <laughs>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네, 지금 시간은 이제 4시 다 되었고요. 1분 전입니다. 현재까지 143km 주행했고 영업시간은 4시간 10분입니다. 영업 횟수는 6회고요. 매출은 14만 2,700원입니다. 와, 영업 횟수 6회 14만원. <laughs> 꿈의 숫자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거리가 한번 중간에 있습니다. 51km. 제가 청주에서 금왕을 갔다 왔는데요. 손님 타신 곳에서 목적지까지 51km였고요. 40% 할증 시간이었습니다.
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여긴데요. <laughs> 와, 이 자리에서 콜이 떴습니다. 일단 제가 손님을 먼저 모시고 잠시 후에 와서 제가 있었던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7개월 차가 되었는데도 제가 반복적으로 좀 계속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같은 실수를 했기 때문에 일단 손님 모시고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운행 마쳤고요. 아까 드리던 말씀 계속 드려보면 그 금왕이라는 곳은 제가 몇 번 가봤거든요. 지금 7개월째 택시를 하면서 한 세네 번 정도 갔던 곳인데 갈 때마다 길이 항상 똑같았습니다. <laughs> 그 신도로가 있어요. 청주에서 음성 금왕을 가는 신도로가 있는데 항상 이 신도로의 끝까지 가면 광혜원이라는 곳이 나와요. 여기에서 우회전을 해서 이 금왕이라는 곳을 갔었었는데 거기 갈 때마다 손님들이 항상 이 길이 가장 빠르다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제 머릿속에 그게 각인이 되어 있던 거죠. 그래서 출발을 하는 순간 제 머릿속에는 이제 제 내비게이션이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물론 카카오 내비게이션도 같이 작동을 하겠죠.
처음에는 같은 방향으로 가요. 한 20km 정도를. 그런데 카카오 내비가 어느 정도 가다가 자꾸 우측으로 빠지라고 계속 알려주는 겁니다. 제 머릿속 내비는 이미 이게 끝까지 가야 돼요. <laughs> 그게 답이에요. 근데 얘가 자꾸 우측으로 빠지라고 하니까, 아니야, 여기 오셨던 분이, 여기 사시는 분이 이 길이 가장 빠른 거라고 얘기를 하셨었어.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자꾸 빠지라는 말을 무시를 해버린 거예요. 그렇게 제 머릿속 내비게이션을 가동하면서 가다 보니까 두 번째 빠지는 길에서 또 빠지라고 알려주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키로수랑 시간이 크게 변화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생각에, 아, 이제 여길 지나쳐서 이 신도로 끝까지 가면 분명 키로수도 줄고 시간도 줄 것이다. <laughs> 이렇게 강한 믿음을 가지고 지나쳤습니다. 지나쳐서 마지막으로 빠질 수 있는 길까지 그냥 지나치니까 갑자기 키로수가 10km가 늘어나고 시간이 10분 정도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. 제가 그때 너무 당황을 한 거죠. 아니, 분명 내가 금항이라는 곳을 몇 번을 와봤고 여기 사시는 분들이 이 길이 가장 빠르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. 제 순간 너무 당황을 한 겁니다. 근데 뒤에 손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부터는 막 등에 식은땀이 <laughs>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손님한테 죄송하기도 하고 눈치도 보이고. 그래서 어쨌든 최대한 빨리 목적지까지 갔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미 출발할 때 예상요금을 알고 있었거든요. 그 시간에 금항을 가면 한 8만원 정도가 나옵니다. 근데 도착을 하고 나니까 10만원 정도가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늘어난 10km만큼 할증시간 요금이 한 2만원이 더 나온 거죠. 그래서 제가 손님한테 너무 죄송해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손님, 제가 더 빠른 길로 오려다 보니까 지금 좀 먼 길을 돌아서 오게 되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원래 예상 요금은 한 8만원 정도가 맞으시는 건데 요금이 좀 많이 나왔으니까 제가 8만원만 결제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손님이 흔쾌히, 아, 너무 빨리 와주셔서 감사하다고, 그렇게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 손님의 예상 금액에도 그 정도가 나오셨었나 봐요. 그래서 정말 아무 트러블 없이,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잘 마무리를 하고 돌아왔는데, 와, 진짜 돌아오면서 정말 엄청 후회했습니다. 그냥 이 내비대로만 갔으면 <laughs> 얼마의 요금이 나오든 제가 식은땀을 흘리면서 손님한테 죄송할 일이 없는데, 제 머릿속에 내비게이션이 작동하면서 <laughs> 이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. 근데 이게 비슷한 상황이 꽤 많이 생깁니다. 시내에서도 많이 생겨요. 그러니까 제가 기존에 알고 있던 길이 저는 더 빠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보면 내비보다 거리가 늘어나는 경우도 꽤 많고요. 그리고 제가 가는 길이 내비보다 빠른 길이라 하더라도 손님이 원래 다니시지 않던 길이면 손님 입장에서는 그게 또 불만사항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예전 <laughs> 영상에 내비대로 가시는 게 답이다라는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, 그때는 세 가지 경우만 언급을 해드렸어요. 아이가 혼자 탔을 경우, 그리고 어르신들, 어머니 아버님들만 타셨을 경우, 그리고 외국인이 탔을 경우, 이렇게 세 가지 경우는 꼭 내비대로 가야 한다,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, 그 이유는 다 아시죠? 아이만 탔을 경우엔 부모님이 집에서 호출해 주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는 경로를 부모님이 집에서 보고 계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빠른 길이라고 하더라도 경로를 이탈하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불안하실 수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꼭 내비대로 진행을 하고요. 반대로 어르신들만 타셨을 경우에는 자녀분이 불러주셨을 경우가 많아요. 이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꼭 내비대로 진행을 하고, 또 외국인들만 탔을 경우엔 혹여나 오해 소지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내비대로만 진행을 합니다. 저 이렇게 딱 세 가지 경우만 언급을 해드렸었는데, 여기에 추가하겠습니다. 그냥 모든 손님, <laughs> 콜을 호출하는 모든 손님은 내비대로 가시는 게 정답이에요. 내가 아무리 빠른 길, 더 좋은 길, 아는 길이 있어도 <laughs> 저처럼 됩니다. 제가 평점이 들쑥날쑥한 이유가 친절한 기사님, 편안한 운전, <laughs> 그렇지만 경로 미준수 1등이에요. <laughs> 제가 머릿속에 내비게이션이 자꾸 가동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진짜 다시 한번 다짐을 했어요. 아무리 내비가 알려주는 길이 이상하더라도 꼭 내비대로 진행을 하자. <laughs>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가는 게 정답이다. 이거를 오늘 또 한 번 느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휴차 다음 날의 첫 영업을 잠깐 나와 봤는데요. 아직 택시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그런 초보분들은 이걸 꼭 기억하세요. 호출 손님은 내비대로, 경로대로 가시는 게 무조건 1등이다. 그래야 나중에 어떤 요금에 대한 문제가 생기거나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오해의 소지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다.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, 제가 오늘은 휴차 영업을 잠깐 나와 봤는데요. 지금 한 4시간 30분 정도 운행을 했고, 오늘 장거리 8만원 그게 있었기 때문에 한 15만원이 조금 안 되는 매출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마침 저희 집 근처예요. 그래서 이제 집까지 가는 동안 콜이 안 들어온다면 바로 퇴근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제 내일 나와서 본격적으로 5월에 정상적인 근무 시작이죠. 오늘까지는 이제 휴차랑 연결된 어떻게 보면 약간 보너스 같은 개념으로 좀 워밍업 하는 <laughs> 그런 날이었고, 오늘 저녁 영업부터 본격적인 월요일 영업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가족 여러분, 5월 한 달도 화이팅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. 너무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건강 챙기시면서 그렇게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이렇게 제 영상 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업 끝!